다음 거 열어볼게요. 영광을 좀 빼야겠다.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두 개 나왔어요. 저 요거 해볼게요. 이거는 약간 덜 흔들어져가지고. 이거는 사랑이? 행운이. 아, 제발 행운이. 행운이 나왔으면 좋겠다. 행운이. 초점 안 맞아. 행운이. 자, 제발 행운이가 나와줄 것인지. 자, 뜯겠습니다. 자, 눈 감겠습니다. 눈 감았고요. 자, 뭐가 나올지. 이것도 별로 안 푹신해요. 한번 볼게요. 눈 뜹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사랑이 나왔어. 아니, 왜 사랑이가 나온 건데? 럭키가 나와야지. 다음 거 바로 뜯어볼게요. 짜잔. 마지막, 대망의 마지막. 자, 뭐가 나올지. 뭐가 나올지. 뭐가 나올지. 저는 행운이. 아니면 평온이? 충성이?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눈 감겠습니다. 3, 2, 1. 이거는 엄청 꽉 채워져 있어요. 아, 럭키가 나와줄 것인지 한번 눈을 떠보겠습니다. <laughs> 럭키 나왔다, 럭키 나왔다. 럭키, 럭키 비키잖아. 럭키가 나왔습니다. 짜잔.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, 아, 시크릿이 여기 있었어요. 너무 행복해. 시크릿이 있다니. 시크릿이 있어서 아주 행복하고요. 아, 럭키. 요 중에서는 색깔이 럭키가 제일 예쁜 것 같지 않아요? 그쵸? 너무 귀여운 상처사들. 정리를 해보도록. 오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오, 안 돼. 어디가. 너무 귀여워. 그럼, 빠이빠이.